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열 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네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말하리라. 그런즉 네 소년들이 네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네 손에 있는 대로 네 종들과 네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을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여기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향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치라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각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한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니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상, 생각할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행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다섯 세아와 건포도 백송이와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을 싣고
소녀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세상에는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근데 저는 오늘 두 사람으로 축약을 하겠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만 두 사람으로 축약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미련한 사람. 그리고 또 다른 사람 한 사람은 이따가 얘기할게요. 먼저 미련한 사람이에요. 미련한 사람. 미련한 사람의 대표격으로 우리는 오늘 나발을 보게 될 겁니다. 아, 나발이라는 이름을 번역하면 미련한 자입니다. 야, 그 부모도 너무 너무했다. 미련한 자 하고 부르는 거예요. 나발. 미련한 자입니다. 야속한 자라는 뭐 뜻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바보라는 뜻도 있고, 아무튼 나발이 그의 진짜 이름인지 아니면 별명인지 그는 나발이에요. 자, 근데 이 나발이 어디 족속 출신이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갈렙 족속 출신, 즉 유다 지파예요. 그리고 어, 유다 땅에서는 지금 제일 하단에 위치한 곳에 살고 있습니다. 갈렙이라는 것은 뭐 지도에 보일 필요도 없이 갈렙이라는 곳은 거의 저기 사천까지 내려가야 된다 보시면 돼요. 유다 땅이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로 봤을 때는 땅끝이에요. 그런데 그 밑에는 이제 우리나라는 바다지만 유대 땅에 뭐가 있냐면 광야가 있습니다. 그 광야가 오늘 다윗이 사무엘이 죽고 나서 더 이상 그가 머물 수 없는, 아, 이 땅 가운데 머물 수 없다 생각해서 끝까지 가게 된 곳이 바로 바란광야입니다. 바란광야. 그래서 계속 그 여러 광야를 지나다니면서 다녔지만 아직은 그래도 유다 땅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는 완전히 남쪽으로 내려가게 된 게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바란광야로 가게 됐다. 자, 바란광야까지 끝까지 간 겁니다. 바다까지 나간 거예요. 우리 지도상으로 보면은. 그런데 이 바란광야와 또 그리고 이 갈렙이, 갈렙이라는 땅, 이 땅이 참 독특한 땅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땅은 지금 블레셋과 또 여러 위협을 받을 만한 그런 곳이에요. 완전히 지금 유다 땅에서는 완전히 끝까지 내려와 있는 거고, 우리 땅으로 봤을 때는 지금 남쪽으로 내려왔을 때에는 바다가 보이지만 이스라엘에게는 여러 나라가 지금 밀접해 있기 때문에 고대에는 사실 지금처럼 뭐 나라가 잘 지켜주고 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닙니다.
그런데 시기적으로 봤을 때 사 절에 보니까 양털을 깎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자, 양털을 깎을 때를 도적들도 알고 있고 옆 나라에 있는 나라라고 하면 자꾸 이제 우리는 큰 나라를 생각하지만 부족들이에요. 이때 당시만 해도. 그러니까 얼마든지 지금 어, 그 양털 깎는 것을 빼앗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상황이. 자, 그 얘기를 듣고 다윗이 사 절에 광야에서 그들에게 열 명의 청년을 보냅니다. 아, 뭐 보내달라고 한 적은 없어요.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 지금 바란광야나 이런 여러 가지 지금 다윗의 이동 경로를 보면서 놀라게 됐습니다. 야, 어떻게 보면은 삶의 끝자락으로 몰리는 것 아닙니까? 아둘람에서 지금 그일라로 이제 가게 되죠. 그일라라는 요새를 가게 됐지만 그일라는 조금 더 남쪽에 있는데 그일라라는 곳으로 갔을 때 사실 다윗이 그일라의 요새에 있는 사람들이 쫓아내지 않습니까? 쫓아낸 건 아니죠. 사울에게 이제 그를 팔려고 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일라에서 나와서 이제 십광야로 가게 되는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 살짝 올라가면서 옆으로 지나가요. 근데 계속 이제 밑에 있었지만 다 뭐냐면 경계 지역입니다. 남쪽이긴 하지만 다윗이 경계 지역으로 계속 밀려다니, 당연한 거죠. 왜냐면은 언제든지 사울이 치고 들어오면은 탁 옆으로 도망가면 되니까. 지금 여기 이 바란 광야를 끝으로 드디어 이스, 그 다윗이 어디로 넘어가게 되냐면 다시 가드로 넘어갑니다. 블레셋으로. 자, 이 가드로 넘어가는 건 처음에도 그랬었어요. 여러분 잘 이 다윗의 이동 경로를 여러분이 아무리 신앙생활을 해도 잘 안 보일 겁니다. 처음 시작할 때도 원래 다윗은 가드로 도망갔었어요. 그때는 혼자 도망갔습니다. 자, 혼자 도망갔을 때 어, 블레셋 왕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미친놈을 우리에게 왜 데리고 왔냐 그러잖아요. 왜냐면 주변에서 다윗은 아주 대단한 어, 정말 장수입니다. 우리를 염탐하고 그가 우리를 죽이려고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그때 이제 내가 죽겠구나 싶어가지고 미친 척을 하고 침을 줄줄 흘리고 막 벽에다가 막 침 바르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겨우 살아남았는데 다시 또 가드로 넘어가는데 이건 전혀 다른 겁니다. 육백 명이에요. 지금 보시면 육백 명이 넘는 이 부대를 갖고 있는 함부로 할 수 없는 용병 부대예요. 굉장히 날렵하고 이들에게는 정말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이 부대를 데리고 바로 가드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야, 우리가 경계로 몰렸을 때에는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지 않으시려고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경계 지역까지 가야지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소중한 사람들의 사역이 시작되어지는 모든 것들도 저희 부모님이 완전히 목회적으로 봤을 때 경계 끝까지 나가게 됐을 때 거기에서 누굴 만납니까? 암 환자를 만나는 거고 거기에서 노숙인들을 대하는 것 아닙니까? 정말 우리가 사실은 좀 안타깝게도 그런 게 있습니다. 뭐냐면 삶이 좀 편안하면은 나밖에 좀 잘 안 보여요. 근데 끝까지 가게 되면 그 끝자락에 있는 사람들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이제 우리가 나중에 이제 이십육 장, 이십칠 장 넘어가면서 보겠지만 역대 최대로 경계선을 다 늘립니다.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경계 지역에 있던 사람들의 위험과 또 그들이 당하는 어려움을 다윗이 다 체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이 함부로 다윗 때에는 들어오지 못해요. 왜냐하면 다윗이 가드에 아예 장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시글락의 용사들인데 그 시글락으로 이제 시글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경계로 밀려나가고 또 어려움을 당하고 하면은 참 마음이 힘들기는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 잘 견뎌내시고 이겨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놀라운 다윗을 쭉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그냥 무시할 수 없는 정도의 규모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누가 무시하고 있냐? 이 미련한 인간은 미련, 무시하고 있어요. 이 미련한 나발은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미련함에 대해서 어디서부터 이 미련함이 나왔을까? 저는 한마디로 교만이다. 아, 여러분도 늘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교만 때문에 그래요. 교만. 교만은 실체를 보지 못하게 하는 거죠. 진짜 무엇이 어떤 것이 나에게 유익하고 유익하지 못한지를 못 보게 하고 자기가 어떤 도움을 받고 있었는지도 전혀 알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얼마나 미련하고 무식한지, 무식한 게 아니죠. 미련하고 교만한지 나발의 종들도 아는 현세를 자기만 모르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이제 아비가일에게 가서 이제 하인들이 이제 큰일 났다고 가서 이제 보고를 합니다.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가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선대함으로 우리가 다치지 않고 잃은 것도 없었습니다. 자, 이 열 명이 딱 지키고 있으면은 누구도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밤낮으로 그걸 지켜줬습니다. 자, 십육 절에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습니다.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생각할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라. 주인이 어떤 사람이에요? 불량한 사람, 불량한 사람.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당연하죠. 다윗의 말도 듣지 않았던 이 인간이 자기 하인들의 말을 듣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다윗은 무장하고 지금 부대를 이끌고 오게 됐습니다. 다윗의 부대가 왜 무섭냐면요, 여기 이 부대는 살려고 생존하려고 똘똘 뭉친 부대이기 때문에 칼을 차고 정말 사람을 죽이는 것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부대예요. 그냥 농민들이 아닙니다. 그냥 농사 짓고 있는 사람들을 모아다고 있는 그런 부대가 아니고 정말 곳곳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내몰려서 도망 나온, 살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인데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근데 그걸 누가 모르냐? 바로 교만한 자. 교만한 자는 이걸 몰라요. 그래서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이 마음 속에 교만이 생기는 거예요. 아, 뭐 상관없겠지. 내가 뭐 얼마든지 해낼 수 있지. 지까짓 게 뭔데? 어? 나한테 함부로 그렇게 대할 수 있어? 내가 누군지 알아? 이게 다 뭡니까? 마음에 생기는 우리 안에서의 교만인데 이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멸망의 선봉이요. 나를 멸망하게 만드는 것의 가장 큰 마음은 바로 교만이다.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자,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는. 다 듣기도 전에, 다 알기도 전에 자기 혼자 다 판단해버리고, 이거에 반대되는 사람, 미련한 사람에 반대되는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내가 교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매사에 인정하는 겁니다. 모든 일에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소중한 사람과 함께 꽤 오랫동안 거의 막 팔 년 이상 함께 했을 거예요. 저 압구정동에 있는 선한목자병원의 원장님, 이창호 원장님은 뭐 이런 수술 같은 거 얼마나 많이 하셨겠어요. 그런데 이런 수술을 하거나 이럴 때에 항상 간호사들과 또 모든 분들과 함께 정말 철저히 기도하고, 그 기도하는 내용을 이제 환우들이 듣게 되는데, 거기 그 원장님은 워낙 이제 목사님 같은 분인 걸 다 아시니까 그런 분들이 또 모여요. 근데 거기 미어 터져요. 그냥 미어 터져. 근데 그분이 그렇게 기도를 한대요. 어머니도 이제 기도 소리를 듣는데, 어머니도 이제 어깨 수술을 했거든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치료하셔야 됩니다. 간절히 외과의가 그렇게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시작. 저도 거기 몇 번을 갔었습니다. 여기서 압구정동까지 제가 뭐하러 갑니까? 정형외과가 한둘입니까? 무조건 거길 가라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는. 그럼 아침에 이제 갔어요. 갔더니 뭐 하고 있느냐? 밖에서 환우들은 이제 그날 치료받아야 되는 환자들이요, 그 입구에서 다 기다리고 있어요. 줄 서가지고.
그리고 그 안에서는 그 간호사들과 또 선생님 다 같이 거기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다 같이 예배 드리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야, 진짜 내가 목사여도 저렇게 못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일반 일반 평신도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제일 인정하고 존경하는 분이 이창호 원장님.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이 얼마나 존귀한 일일까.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 사역과 내 말씀의 사역과 내 예배와 내 기도의 모든 처우와 이런 것들에 하나님이 먼저 계시도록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다시 갖게 됐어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마음속에 마치 죄가 쉽게 자리하듯이 교만도 쉽게 자리하거든요. 대부분 실패합니다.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가 교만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한국은 얼마나 감사합니까? 난 우리 대한민국이 복받은 땅이라 생각해요. 이유는 왜 그러냐? 우리 대한민국은 교만을 할 수가 없어. 뭐만 말하려고 하면 옆에서 형님들이 막 때리니까. 미국 형님이 때리고 중국 형님이 때리고 가끔가다 일본 옆에 있는 형들도 때려요. 우리는 형이라고 생각 안 하지. 우린 놀라운 나라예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잘 살아도 우리는 우습게 떼놈하고 외놈이라고 생각해. 떼놈 외놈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무너무 무서운 나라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요. 러시아. 예. 곰나라라고 불곰, 불곰국이라고 그러잖아요. 불곰국. 아, 무시무시한 나라들. 어떻게 나라가 생겨도 여기에 붙어 먹었는지. 예? 거기 딱 있어. 다 붙어 있어. 다 붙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이렇게 위쪽에 이렇게 이렇게 꼭다리 거기에, 거기 러시아. 이 옆에는 다 중국. 예? 미국은 우리하고 가까이 있지도 않으면서 맨날 미국은 여기 와 있고, 일본도 우리하고 붙어 있지도 않은 것 같잖아요. 근데 일본 해역하고 다 붙어 있고, 아주 정말 교만하기가 어려운 나라예요. 기름이 나오기를 합니까? 천연자원이 나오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여기서도 제발 좀 참아주십시오. 미국이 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미국이 이번에 막 뭐 어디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들어갔더니 중국에서 뭐 니네들 죽을래 살래 막 그래가지고 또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고 <laughs> 가가지고 또 살려달라고 또 하고, 또 러시아가 뭐 어? 우크라이나 또 까불어. 아, 그게 아니라고 또 뭐 우리끼리도 또 또 제발 좀 가지 마라, 좀 살살 하자 살살. 왜 그럽니까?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괜찮아요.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패망하는 사람은 목사도 부목사는 안 패망해요.
누가 패망할까요? 담임 목사님이 많이 패망해. 부목사는 패망할 수 없어. 부목사는 파리 목숨이야. <laughs> 주여 살려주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동안에 교만하지 못한 이런 여러 가지의 모습을 우리는 감사합시다. 난 때로는 그거 감사할 때도 많이 있었어요. 내가 오히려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나는 무너진다. 나는 그때 무너진다. 다 할 수 없어. 까불었잖아요. 까불면은 곧 나는 누구냐? 나는 나발이다. 나발이다. 까불지 마라. 하나님 앞에서 까불면 안 된다. 그 말을 가지시면 여러분은 지혜로운 자입니다. 겸손은 존귀. 겸손은 존귀야. 그런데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 패망의 선봉. 겸손은 뭐 그냥 겸손한 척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매사에 인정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질병과 삶의 모든 이런 어려움에 하나님을 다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그렇게 인정하시면 여러분은 진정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열심히 준비했는데 금방.